어, 교회가 모든 것을 살린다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의 떡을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나오시기 이전에 우리 목사님에게 기름 부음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합심기도 한번 합시다. 아멘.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빌 것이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고 했어요. 오늘 이 시간에 한 사람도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사람 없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영혼의 축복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는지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도 함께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통로로 삼아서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주여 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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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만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복되고 거룩한 줄 허락하시고 여호와는 아버지 하나님 순복음 주와 함께 아버지 창립 십오 주년으로 아버지 하나님 함께 모여서 연합하여 하나님께 존귀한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를 드렵니다. 한 사람도 내가 나만 부르지 않으면 아버지 아무에게도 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만큼 많은 사람 중에서 그만큼 많은 교회 중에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복을 주시고 환경의 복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순종의 복을 허락하시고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렇게 합력해서 아름답게 선을 이루시도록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이 아버지 그냥 헛된 시간이 아니야. 아버지 정말로 주님께 발견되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만나는 시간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존귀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아버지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생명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아버지 하나님 변하여 아버지 하나님 가정과 교회와 아버지 하나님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 아버지 인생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변하여 새로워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세우신 주의 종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사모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자에게 기름 부음이 넘쳐나가여 주시옵시고 아멘이 풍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이 풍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존귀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환영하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